무한은 짝수인가 홀수인가? 그러면서 짝수도 아니고 홀수도 아니다.
음.
그러면은 그 무한에다가 1을 더하면 그건 짝수가 되는 거 홀수가 되는가? 짝수도 아니고 홀수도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무한에 대해서 그게 정확하게 뭔지는 모르지만 그게 있다는 건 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신이라는 존재도 우리가 명확하게는 모르지만 그게 있다는 것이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이제 여러 소설이 있겠지만 정확하게 소설은 아니더라도 한 권의 책을 또 소개해 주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오늘 어떤 책 혹시
예. 예. 제가 오늘 소개드릴 책은 여러분 아시겠지만 그 파스칼의 팡세라는 책입니다. 팡세라는 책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면, 파스칼은 1623년에 태어나서 1662년에 죽었는데요. 이때도 벌써 어떤 무신론이나 그 기독교에 대해서 반대하는 흐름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쵸.
사회 흐름들이
그러니까 그것에 대해서 반박하고자 썼던 책이 이제 팡세인데, 문제는 이제 39에 일찍 죽음으로써 완성하지 못하고 이게 이제 단장 형태로만 남겨져 있어요.
음,
이 책을 조금 보여드리면 뭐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짧은 단장은 두 줄, 뭐 긴 건 뭐 8줄, 뭐 아주 긴 거는 뭐 한 페이지 넘어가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이런 메모 형태로 남겨놓고 이분이 죽었기 때문에 그걸 이제 후세 사람들이 편집을 한 책이 팡세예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편집하느냐에 따라서 판본이 여러 가지고, 그 중에서 이제 제가 추천드리는 판본은 브론슈비크 판본이라고, 그게 이제 좀 유관된 단장들끼리 엮어서 만든 판본.
음, 음.
그 책을 읽으시면 좀 읽기가 편해요. 그래서 그렇죠.
조금 더 연관성이 있게 읽히니까, 보이니까.
흐름이 이제 같이 가는 거니까. 그래서 그런 책이기 때문에 이게 소설처럼 어떤 인물이 나와서 서사로 쭉 가면은 우리가 이제 궁금하잖아요.
네네.
이야기가. 한번 이렇게 읽어보면 인간이 어떤 존재인가, 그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필요하다, 이 얘기로 넘어가거든요. 그리스도의 필요성 전에 인간이란 어떤 존재인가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기독교인이 아니더라도 사실 이제 제가 팡세를 접하게 된 계기도 이제 알랭 드보통의 무신론자를 위한 종교란 책에서 알랭 드보통이 이제 팡세를 언급하거든요. 그 책에서 보고 나서 팡세를 읽었어요.
계속 미루다가, 예.
그쵸. 사실 알랭 드보통이 책 제목이 벌써 느껴지기도 무신론자거든요. 알랭 드보통이 팡세 되게 좋아해요. 그리고 사실은 팡세가 계속 어떤 서구 문화에서 기독교의 고전으로 남기보다는 사실은 철학의 고전으로 남은 거예요. 그런 측면에서 우리에게 인간이란 어떤 존재인가, 그런 것들을 이렇게 깊게 고민해 볼 수 있는 좋은 책이다. 또 더 나아가서 신앙의 얘기가 나오고 왜 인간한테는 그리스도가 필요한가, 이 얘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그러니까 신앙적인 측면에서 유익을 줄 수 있고, 그걸 떠나서 그냥 인간 이해, 그치, 두 가지 그게 다 있는 좋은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삶에 볼 수 있는. 한번 책에 대해서 아까 개발을 간단하게 해주셨는데 책의 내용은 조금, 세부적으로 개발해 본다면 어떤 내용들 좀 들어있나요?
예, 예, 예. 말씀드렸듯이 팡세는 구조 자체가 인간의 어떤 존재인가가 먼저 분석이 들어가고요. 그걸 통해서 왜 인간에게 그리스도가 필요한가, 이 얘기가 나옵니다. 그 얘기가 이제 중반부 이후부터는 본격적으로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후반부는 파스칼이 본인이 성경을 보고 발견한 것들이나 성경에 대해서 파스칼이 보여주는 통찰들이 언급된 단장들이 쭉 모아져 있어요. 그러니까 크게 덩어리를 보면은 인간이 어떤 존재인가, 이런 어떤 고민들이 전반부, 그리고 본격적인 성경 얘기, 이런 구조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네네. 첫 번째 장이 인간에 대한 이해라고 했는데 인간에 대한 어떤 내용을 좀 담고 있나요?
예. 파스칼은 인간에 대해서 비참한 존재라고 규정을 하거든요. 특히 현대인들이 그렇게 생각하기 싫어하죠. 왜 내가 비참해?
나름대로 난 괜찮은 사람인데 왜 내가 비참해? 이렇게 생각하죠. 근데 파스칼은 이제 곰곰이 자기 자신에서 생각해봤을 때 너가 비참하다는 것에 동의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제 얘기하거든요. 그것들에 대해서 뭐 간단하게 파스칼이 한 얘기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모든 사람이 죽음으로 가는 거거든요. 모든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쇠퇴라기보다는 계속 이렇게 성장하는 그렇죠.
발달의 모습,
발달하는 측면이 있지만 사실은 이제 그게 끝나면은 그렇죠.
노화의 과정,
그 안에서 질병이나 우울이나 사실 그게 다 죽음으로 가는 어떤 일련의 과정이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벗어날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게 나 혼자만 그런 게 아니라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다 그 과정을 가는다는 거죠. 근데 그런 것을 생각하면 너무나 우울하니까 생각을 안 하려고 해요. 그게 이제 인간의 절망적인 상태에 대한 인간의 보편적인 반응이에요. 그러니까 생각을 안 하려고 해요.
피하는.
그렇죠. 생각 안 하려고 해요. 파스칼이 여러 가지 얘기하는데 우리 사회에서 나타난 양상으로 본다면 그러니까 성공을 추구하거나 돈을 추구하거나 명예를 추구하거나 뭐 다양한 것을 추구하지만 파스칼은 그런 어떤 큰 덩어리로 추구하는 것과 별개로 기분 전환에서 얘기하거든요. 기분 전환. 파스칼은 인간은 기분 전환이 없으면 그 어떤 대단한 사람도 굉장히 그러니까 우울해질 거다, 비참해질 거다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바쁜 걸 추구하고 분주한 걸 추구하는 게 파스칼적 용어로 표현하면은 현실이 고통스러워요. 굉장히. 회피예요, 일종의. 인간은 활동을 통해서 나의 그 존재론적인 절망과 고통에 대해서 보지 않으려는 거예요. 그 어떤 영주가 있는데 자기 아들이 죽은 거예요.
아들이 죽으면.
예, 아들이 죽어서 굉장히 이 사람이 근심에 빠졌는데 며칠 있다가 사냥을 나가요. 사냥을 나가는데 그때 이제 여우를 쫓아가고 사냥할 때 그때는 그 순간에 잊는 거예요. 아들이 죽은 슬픔을. 그게 기분 전환이거든요. 근데 파스칼은 어떤 식으로 얘기하냐면은 모든 인간한테 기분 전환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지금 해피한 사람이던 불행한 사람이던 행복한 사람의 한계는 파스칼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모든 게 만사로 잘 풀려? 그러면 바로 우리 안에 있는 질병투성인 건데 권태가 찾아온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이제 아주 자연발생적으로 권태가 오기 때문에 인간은 그 권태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행복한 상태에서 기분 전환할 거 찾아야 돼요. 그냥 절대 만족이 안 된다는 거예요.
어떤 상태로 뭐 이렇게 만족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어떤 상태로든 전환이라는 게 필요한 게 인간이다.
그쵸? 존재론적으로 예, 반드시 필요하다. 그 외에도 지금 팡세에서 파스칼이 인간에 대해서 보여주는 내용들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또 하나를 말씀드리면 그렇다면 인간이 왜 비참하게 느끼는가? 파스칼은 이제 그렇게 얘기해요. 인간의 비참함은 폐위된 왕의 비참함이다. 어떤 나라의 왕이 폐위가 됐는데 이 사람이 폐위가 됐지만 그 조그만 어떤 성의 영주로 됐어. 그러면은 자기가 어떤 나라의 왕이다가 어떤 조그만 성의 영주가 됐다는 거는 영주도 사실 어떤 농노의 입장에서 봤을 땐 대단한 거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 사람은 만족이 안 되는 거예요. 왜냐면 내 원래 정체성은 왕이니까.
왕이었으니까.
예, 근데 파스칼은 인간이 사실 그런 상태라는 거예요. 굉장한 행복과 굉장히 영광 속에 있던 존재가 이렇게 된 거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그런 영광스러운 존재로서의 자신을 알기 위해서, 깨닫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의 비참한 모습을 인식하는 것부터 용기 있게 필요하겠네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첫 번째 주제를 잘 좀 다뤄주신 것 같은데, 인간의 어떤 이해, 그리고 또 그 다음으로 이어지는 어떤 이제 그리스도의 필요성에 대해서도 좀 책에서 어떻게 조금 언급을 하고 있나요?
예. 예. 파스칼이 이제 본격적으로 하고 싶은 게 그 얘기인데 종교에 대해서 너가 귀를 기울여 볼 필요가 있다. 파스칼이 이제 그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파스칼이 팡세에서 쓰려는 목적 중에 하나가 기독교가 그렇게 만만한 게 아니다. 이걸 좀 얘기하고 싶은 부분이 있거든요.
음, 음,
인간이 이렇게 한계 상황이 있는데 그것에 대해서 대안을 제시하는 여러 가지 것들이 있잖아요. 철학도 있고 타종교도 있고.
음, 음,
그런데 여러 가지 것 중에서 이제 기독교가 얘기하는 부분들이 있다. 그리고 그 기독교가 얘기하는 것들이 굉장히 너가 귀 기울여 볼 만한 내용들이다.
음,
그러면서 하나 언급한 사례는 그 자기가 아는 사람 중 하나가 자기한테 찾아와가지고 내가 성경 읽어봤고 이제 프랑스 카톨릭 국가니까 미사도 여러 번 참여했고, 근데 이건 한마디로 유대민족의 역사고 여기서 어떤 내가 진리를 발견하지 못했다.
음, 음,
근데 파스칼이 그 사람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나는 이런 사람들에서 내가 항상 해주는 얘기가 있다.
음.
그렇게 태만한 자세로는 절대로 진리를 발견할 수 없다. 파스칼은 지금 그렇게 얘기해요.
그렇게 태만한 자세로는.
그렇죠. 그렇게 성경 한 번 읽고 몇 번 설교 듣고 그걸 통해서 너가 진리를 발견할 수 있다고 생각하니? 웃기지 마라. 그렇게 태만한 자세로 절대로 진리를 발견할 수 없다. 파스칼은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해요.
음,
그러면서 여러 가지 당대의 무신론자들이나 이신론자들, 다양한 어떤 기독교에 대해서 회의주의자들에 대한 반박을 하는데, 파스칼이 예를 들어 중에 하나는 다양한 이성주의자들이 하는 얘기가 그러니까 신이란 건 존재하지 않는다.
음,
우리가 오감으로 느낄 수 있고 우리가 파악 가능한 존재만이 있다고 말하는 거지, 신이란 거는 일종의 어떤 망상이나 아니면 인간이 자기한테 필요하기 위해서 만든 가상의 존재다, 이제 그런 얘기들을 하는데, 파스칼이 이제 그거에 대해서 반박하는 사례를 든 게 그렇지 않다. 우리는 어떤 것에 대해서 본질은 모르지만 그게 존재한다는 것을 알 수 있다. 그러면서 그거의 그 대표적인 사례로 무한에 대해서 얘기하거든요. 무한.
무한.
예. 사실은 무한이라는 것이 존재한다는 건 알잖아요. 파스칼이 이제 거기다 숫자적으로, 수학자니까 숫자적으로 얘기하는데, 무한은 짝수인가 홀수인가? 그러면서 짝수도 아니고 홀수도 아니다.
음,
그러면은 그 무한에다가 1을 더하면 그건 짝수가 되는 거 홀수가 되는 거야? 짝수도 아니고 홀수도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무한에 대해서 그게 정확하게 뭔지는 모르지만 그게 있다는 건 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신이라는 존재도 우리가 명확하게는 모르지만 그게 있다는 것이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기하학적 정신과 직관적 정신에서 직관적으로 신을 느껴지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기하학적인 정신들은 뭔가 이론적이고 정밀하게 분석을 해서 설득력 있는 명제가 분석이 됐을 때 그것들을 받아들인 사람들인데, 파스칼이 이제 그런 구절도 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믿는 자는 하나님께 사랑하신 자, 하나님께 사랑하신 자에게 믿음을 준다. 이제 그런 식으로 얘기하거든요.
음,
그 그리스도의 필요성에 대해서 파스칼이 얘기하면서 여러 가지 드는 사례들은 그 기독교 신앙의 지성적인 어떤 측면들, 그리고 비합리적이지 않다.
음,
사실은 그 서구 문명이 로마가 기독교를 공인한 이후에 인문학 자체가 기독교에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기독교를 그렇게 만만하게 여길 게 아니다, 너희들이.
그렇게 라이트한 게 아니다.
그 얘기를 이제 다양한 사례들로 얘기를 합니다.
음. 그럼 마지막으로 또 이제 파스칼이 이제 성경적인 해석, 통찰도 좀 보여주는데 그런 건 또 어떤 내용이 있나요?
예. 예. 그 파스칼은 굉장히 성경을 깊게 깊게 읽는 사람이에요. 제가 약간 딱 설명드리고 싶은 단장 하나는, 파스칼이 이 단장에 아예 제목 붙여놨거든요. 그러니까 요셉의 표징된 그리스도라는 제목이 붙은 단장인데, 성경에서 다양한 구약 시대에 나온 인물들이 그리스도의 어떤 그림자인데, 그쵸.
음, 그쵸, 예표가 되죠.
파스칼이 한 얘기를 제가 그냥 풀어서 해드릴게요.
음,
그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 사건으로 이제 감옥에 가게 되는데 거기서 이제 술 맡은 관원과 떡 맡은 관원장이 같이 있었었는데 그 꿈을 해몽해 주죠. 그러면서 술 맡은 관원장이 구원을 받죠. 그리고 떡 맡은 관원장 너는 아마 죽게 될 거다 얘기를 하는데 그리스도가 십자가상에서 그 양옆에 죄수가 두 명 있어요.
똑같이 양옆에, 예, 두 사람.
똑같이 예, 그 구도고 그리스도가 그 우편에 있는 죄수한테 구원을 선포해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이제 얘기하죠. 그러니까 당신 나라 들어가는 날 나를 좀 기억해 주십시오. 놀랍게도 요셉은 그리스도의 그림자 한 개가 증명되는 거예요. 요셉이 이 죄수가 했던 얘기를 해요. 당신이 파라오한테 복권됐을 때 나를 좀 기억해 주십시오. 이 얘기를 요셉이 하고 그 얘기를 죄수가 해요. 그러니까 파스칼이 이런 식으로 성경에 우리가 되게 쉽게 놓칠 수 있는 것들을 깊게 봐서.
연결시켜줘.
그렇죠. 그러니까 성경이 2000년 동안 쓰여진 텍스트인데 어떤 텍스트 이런 텍스트가 없어요.
2000년, 4000년 이상 쓰였던 이 책이 여러 저자들이었다면 이렇게 연결될 수 없는데 이렇게 예표돼서 연결될 수 있다면 한 명의 저자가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다 라는 것을 굉장히 풍성한 사례로 설명을 또 해주는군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다른 종교가 이런 계시가 있는 종교를 너희가 받느냐, 이것이 인간의 어떤 걸로 가능한 거냐, 그런 얘기를 쭉쭉 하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사실은 팡세가 줄 수 있는 유익은 멀리 갈 것 없이 나 자신에 대해서 인간관계 맺을 때, 내가 사업을 할 때, 뭐 비즈니스 파트너 만날 때, 굉장히 인간의 그런 현세적이고 뭐 세속적인 이익이 있다면 그거 플러스 하나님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거죠. 성경에 대해서 그런 굉장히 큰 유익을 줄 수 있는 책이다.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상을 살아가는 청년들이 쉽게 흔들릴 수 있을 텐데 인간에 대해서 이렇게 폭넓게 통찰할 수 있다면 인간의 비참함, 인간의 죄성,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묵상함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필요를 더 느끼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다면 인간에 대해서 이해하고 자신을 추스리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과 관계 맺는 것, 동시에 이제 그리스도를 알아감으로 말미암아서 삶에서 힘을 얻어 살아가는 것에서 많은 유익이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음,
이 책이 생각보다 어렵지만 오늘 또 말씀해 주신 것 좀 들어보니까 아, 이런 의미에서 또 읽어볼 만하다, 이렇게 구조를 짜서 또 읽으면 아, 그려진다라는 느낌이 들어서요.
예. 음.
쉽게 좀 풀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약간 부연하면은 그렇게 어렵지만은 않습니다.
네.
이게 완성된 게 아니라 단장으로 뚝뚝 끊어져서 그런데 재밌어요. 그러니까 재밌기 때문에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제가 추천드린 판본으로 읽으시면은 재밌게 읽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걸 이제 한 번에 완독보다는 팡세는 조금 조금씩 그때그때 뭐 아무데나 펼쳐서 읽어도 되고 그런 식으로 부담 없이 좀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다는 예, 마음입니다.
조금 조금씩. 아, 알겠습니다. 여러분도 뭐 20대 지금 후반이실지 아니면 30대 초반이나 중반일지 모르겠는데 20대 후반에 <laughs> 조나단 이 책을 읽으면서 인간의 통찰에 대해서 보고서 놀랐던 것처럼 여러분도 한번 시간이 될 때 이 책을 읽으면서 그런 놀라움 한번 경험해 보시면 좋겠네요. 자, 오늘 책 그리고 오늘의 리더 소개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아, 박수가 아니라 이건가? <laughs>